사도행전 8장 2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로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라라고 하는 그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사마리아로 내려갔던 그 빌립 한 사람을 통해서 사마리아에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아마 사람들로부터 많은 인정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갑자기 주의 사자가, 천사가 주님께서 빌립에게 일어나서 이제 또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그 길까지 내려가라. 그리고 그 길은 광야다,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로 내려온 것도 내려온 건데 광야로 들어가라. 이해할 수 없는, 납득할 수 없는 명령 아닙니까?
지금 한참 복음이 증거되고 능력이 임하고 부흥하고 있고 마술사 시몬도 세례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데 왜 혼자서 광야로 사막 한가운데로 내려가라고 하실까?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말이죠. 하나님, 내가 잘 살고 있는데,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는데, 이 정도 하면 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왜 나를 다른 곳으로 가라고 하실까? 그곳이 지금보다 더 나은 곳이고 더 좋은 곳이고 더 대우나 환경이 좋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정반대일 때, 광야일 때 왜 하나님 그렇게 가라고 하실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광야로 가라고 하실까? 왜 하나님 나에게 개척의 길을 가라고 하실까? 우리는 때로 납득할 수 없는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 만나게 될 때가 있죠. 진정한 순종은 무엇일까요? 인간의 이성과 상식과 경험과 가치관을 뛰어넘는 거 아닙니까? 빌립은 주님의 그 사자의 명령에 아무런 대꾸나 거부도 없이 순종합니다. 27절에 보니까 일어나 가서 본다. 이 동사들이 참 마음에 주는 감동이 있어요. 말씀하시자마자 일어나 가서 본다. 순종은 머뭇거리지 않는 것입니다. 순종은 가라고 하면 그냥 일어나 가서 보는 것입니다. 순종은요, 보고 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가서 보는 거예요. 우리는 꼭 보고 가려고 그래요. 내 손에 쥐어주시면, 내 손에 보여주시면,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일치하면 내가 가지요. 내가 기대하는 것과 동일하면 가지요. 근데 주님은 먼저 가라. 그러면 볼 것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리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너에게 약속의 땅을 보여주겠다. 가서 보라는 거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갔고, 그리고 보고, 그리고 그곳에서 후손들이 살게 된 거죠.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그 분임을 믿으라. 그것이 믿음이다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일어나 갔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믿음은 하나님 믿고 가는 것이다. 그러면 볼 것이다. 광야는 믿을 것이 없죠. 볼 것이 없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가는 것이죠. 혹시 지금 나에게 일어나 광야로 내려가라 혹시 말씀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 순종하고 신뢰하고 그렇게 일어나 가서 볼 믿음은 있는가? 하나님은 행하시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옳다, 항상 옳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둡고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함께 하심 믿고 광야로 가자. 그것이 빌립이었습니다.
너무 많은 생각, 너무 많은 계산, 너무 많은 유익 따지지 말고 미련하게 하나님 의지하고 광야로 가자. 거기서 누구를 만날지 무엇을 할지 어떻게 인도하실지 빌립은 전혀 몰랐지만 그 주의 사자의 명령에 일어나 순종하여 갑니다. 광야에서 그는 에디오피아 내시 여왕 간다게의 국고 책임자를 보게 됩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수레를 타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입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상당한 권력가죠. 한 나라의 국가를 책임지고 있다면 여왕 다음으로 권세 있는 사람이죠. 매튜 헨리라는 영국 주석가는 아마도 그가 솔로몬 왕을 찾아왔던 스바 여왕의 후손일지 모른다 추측합니다. 하나님은 빌립을 갑자기 광야로 내보내신 이유는 그 한 사람 때문에 사마리아의 부흥을 뒤로하고 광야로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한 사람을 귀히 여기십니다. 우리는 숫자를 귀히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귀히 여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감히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고 놀랍고 특별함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혹시 거부하거나 방치하지 않는가? 광야로 내려가라고 할 때 머뭇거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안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그 순간에 성령이 수레 가까이로 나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얼마나 구체적인지 몰라요. 빌립이 참 부러워요. 가까이 가라, <laughs> 얘기해라. 이거 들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내가 방황하지 않고 딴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누구를 만날 때도 저 사람에게 가까이 가라, 저 사람에게 말하라. 그 음성 잘 듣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말씀하시는데 다만 우리가 못 듣고 있는 것뿐이겠죠. 빌립이 수레로 가까이 가는데 빌립의 모습을 보세요. 29절에 성령이 빌립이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어떻게 하느냐? 달려가고 있어요. 달려간다. 걸어가지 않는다. 더운데 왜 뛸까? 가라고 하니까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급하신 거 빌립이 알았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가고 있는 길이에요. 한 사람이 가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이 가고 있잖아요. 국고를 맡은 책임자이니까. 그러니 그 행렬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여왕의 곁에서 보필하는 자였으니 내시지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많은 아픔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그 예배를 드리러 예루살렘까지 왔었던, 그리고 가면서도 말씀을 읽는 이 간절한 사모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에게 나아가라. 가까이 나갔더니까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성경 읽는 사모하는 사람에게 전도자를 보내주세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읽고 이게 무슨 뜻일까 묵상하는 자에게 주의 사자가 사람을 보내주신다. 우리가 말씀을 기대하고 말씀을 사모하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런 빌립과 같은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가르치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보여주신다. 그런 경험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새벽에 예배드리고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주신다. 오늘 새벽에도 빌립을 보내주시고 기도자를 보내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을 보내주신다. 누구에게? 이 말씀을 묵상하며 깨닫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말이죠. 에디오피아 내시는 성경을 읽는데 깨닫지 못해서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무슨 뜻인지 아세요? 질문해요. 잘 모른다고 말해요. 내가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가르치는 사람이 없는데. 그때 이 사람, 이 빌립을 청하여, 잘 모르는 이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자기 차에 올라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분에게도, 이 내시에게도 아마 그 다가온 빌립이 하나님 보내신 사람인 줄로 믿었던 거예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답답해하는 한 사람을 위해서 광야 한가운데로 말씀 사역자를 보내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나를요, 하나님이 빌립처럼 사용하실 때가 있어요. 누군가가 답답해하고 인생의 문제가 풀리지 않고 왜 이렇게 내 인생이 어려운가, 왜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나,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답답해하며 갈증을 느끼고 있는 그 사람에게 성령님이 나에게 감동하셔서 저 사람한테 한번 가봐라, 말씀을 좀 가르쳐라, 좀 기도해봐라, 가서 기도해주라, 이렇게 성령이 이끄실 때 그것을 잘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교회는요, 말씀을 지도하고 가르치는 곳입니다. 교회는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나누는 곳입니다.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한 사람을 붙들고 말씀을 가르쳐 본 일이 있는가? 한 사람을 향하여 광야로 나아가 본 적이 있는가? 한 사람을 말씀으로 세워본 적이 있는가? 빌립은 지금 1대1 성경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1대1 전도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만이 아니라 모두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사람에게 나아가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모르는 한 사람에게 찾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한다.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기쁨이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는 성경은 이사야서 53장 7절 8절이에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침묵하는 어린 양, 예, 예수님이시죠. 빌립은 그로 시작하여 그 이사야 말씀의 예언자가 예수님이심을 그에게 가르쳐줍니다. 원색적인 복음을 전해요. 내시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물 있는 곳에 이르자. 너무 기가 막힌 타이밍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너무나 세밀하셔서 기가 막히게 물 있는 곳 사막 한가운데서 물을 만나게 하시죠. 그리고 그에게 세례받고 싶다는 마음에 소망을 갖게 해요. 수레를 멈추고 두 사람은 물에 내려가 세례를 받아요. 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광야로 내려가게 하시고 사막 한가운데 물을 마련하신 하나님. 그리고 내시는 39절에 보니까 기쁘게 그는 자기의 길을 갔다. 그리고 빌립을 다시 보지 못했다. 그래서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모든 성경의 중심 주제는 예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오실 예수님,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놓치면 안 되잖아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하고 예수님을 증거해야 된다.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전하고 예수님 배우고 예수님 묵상하고 예수님 가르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유일한 목적과 사명이다. 그래서 주님 모르는 사람 마음에 품고 전도하는 가정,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인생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신다. 또 세례는요, 강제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먼저 나 세례 받고 싶어요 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 받으세요라고 억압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에게 세례 받고자 하는 마음을 좀 주십시오. 그렇게 좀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세례를 또 뒤로 미루지 말아야 한다. 교회의 기쁨은요, 세례자가 있는 거예요. 어디 다른 데서 신앙생활 하다가 오는 사람도 귀하지만 감사하지만 더 기쁘고 감사한 건 주님을 모르는 그 한 사람이 그 교회에 있을 때 그때 하늘나라에선 천국의 축제가 일어나는 거죠. 그때 하나님 기뻐하는 거죠. 올해 하나님 세례받는 사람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르는 사람 예수님 만나고 저 세례받고 싶어요. 저 예수 믿으니까 저 세례해 주세요. 그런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세례를 준 후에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가셨어요. 너무 신비한 일 아닙니까? 순식간의 일이에요. 왜 그랬을까? 묵상해 볼 때 하나님 빌립을 너무 사랑하신 거예요. 제 입장이면 <laughs> 안 가고 그냥 국고 맡은 사람 아니에요. 잘 사는 사람 아니에요. 명예 있는 사람 아니에요. 그럼 그와 함께 교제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근데 하나님 빌립을 너무 사랑하셔서 순식간에 다른 데로 이동시키셨어요. 아마 그 에디오피아 내시의 마음도 알았을지 몰라요. 그래서 에디오피아 내시도 아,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시는구나. 그렇게 그는 자기의 길을 기쁘게 갑니다. 갑자기 우리의 인생을 순식간에 다른 데로 이끌어 가실 때가 있어요. 갑자기 옮기실 때가 있어요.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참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갑자기 옮기시는 일이 있으시구나. 빌립처럼 너가 그동안 했었던 것에 대한 영광을 너가 받으려고 하지 마라. 너가 열매 따라고 하지 마라. 내가 세례 줬으니까. 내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세례 준 사람이야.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한 나라가 에디오피아가 돌아오는 일인데요. 근데 갑자기 주의 영이 빌립을 옮기셨어요. 여러분, 갑자기 누구 헤어진다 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깨닫고 또 하나님이 이끄시면 그냥 이끄시는 대로 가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이죠. 그리고 각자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는 것, 그것이 에디오피아 내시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성령께서 빌립을 갑자기 이끄신 다음에 그냥 보내시지 않고 40절에 아소도에 나타나, 그 아소도는 블레셋의 옛 성읍인 아스돗을 말하는 거예요. 우상이 가득한 이방 땅이죠. 이 가사에서 50km나 떨어진 곳을 순식간에 이동시키셔서 빌립을 그곳에서 여러 도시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갑자기 어디로 인도하시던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내 계획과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나를 가게 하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러 성을 다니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내 계획, 내 생각, 나의 의지를 주님 앞에 맡기는 삶, 그것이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임을 알 수 있지요. 그리고 복음 전하는 삶, 그것만이 유일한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런 삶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실 때 그곳이 광야이던 사막 한가운데던 주의 영에 이끌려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영에 이끌려 갑자기 나를 아소도로 가게 하신다면 또 그곳으로 가 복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 한 명을 향하여서라도 나아가라고 할 때 그 주님의 음성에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로 가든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종을 예수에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복음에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믿음으로 간구하며 나갈 때 성령의 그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